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나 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한 가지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거 하면은 기도하고 제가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면은 그때 드럼까지 같이 들어와서 소리 꽝꽝꽝꽝 해주시고, 그때 싱어분들은 같이 통성기 이거 마이크 대고 기도하시면 되고, 네. 그리고 제가 예린이를 보면 예린이가 알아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잠깐만, 어, 네, 하시면 돼요. 약간 잠깐만, 주선아, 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해주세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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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솔로 없이 갑시다. 인트로 때문에 솔로를 있으면 인트로를 못해. 어, 해주세요. 아니, 계속 해주시면 돼요. 인트로부터 처음부터. 아, 그래? 예준이 귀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네, 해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내 마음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내 마음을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 주소서.
주, 주
어디 한다고?
찬양들 드렸지만 다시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수많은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 주소서.
어 잠깐만. 어 그러니까 찬 목소리로? 그리고 그때 목소리로 아 오케이. 그러면은 B를 마지막에 콘티대로 갈 건데 B를 세 번을 마지막에 세 번을 할게요. 근데 마지막 할 때 마지막 B 할 때는 목소리로 하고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까지는 드럼만 해주고 여기 말로 다 하기 전에 꽝 한번 합시다. 그게 낫죠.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주찬아? 그러니까 주 사랑해요 꽝 하고 에? 아, 온맘 다하여 꽝 말로 다 할 수 없어. 해봅시다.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두 번째 비트, 두 번째 비트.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